와, 진짜 하루가 다르게 사건들이 빵빵 터져주네요. 네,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오늘 기사를 하나 접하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N번방 사건이 엊그제 일 같은데 또 하나 터져줬죠. 유명 모 유튜버 분께서 여성과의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던 것을 이 여성분께서 폭로한 사건이었죠. 그래서 원래 사실 다른 영상을 먼저 올리려고 했는데 그 사건에 대한 소식을 듣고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우리 여성분들을 위해서 이런 사람은 진짜 진즉에 걸러야 된다라는 주제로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유명인들에게 구애를 하기가 쉽죠. 셀럽들, 연예인들한테 이렇게 DM 보내잖아요. 뭐 대부분은 그쪽에서 무시를 하겠지만 내 취향도 맞으면 응대를 하면서 직접 만나기도 하는 건데, 저 같은 듣보잡 유튜버도 굉장히 1대1 관계에 있어서는 되게 조심해야 하는구나라는 거를 유튜브 하면서 많이 깨닫는데, 그렇게 구독자 수도 굉장히 많으신 분께서는 더더욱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하지 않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겉으로 보이는 거에 혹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제가 요새 마케팅 공부를 또 하고 있다 보니까 대중들이 얼마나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에 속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곁에 있는 지인이나 친구 같으면은 교류하며 지내면서 이 사람의 진면목을 알아볼 시간이 있는데, 뭐 연예인과 대중, 유튜버와 대중 거리가 멀잖아요. 어차피 그냥 피상적으로 보여지는 것으로밖에 판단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미지 컨설팅을 비싼 돈 내고 받아요. 연예인들, 정치인들, 뭐 셀럽들. 그 보니까 무슨 선한 영향력 운운하면서 이미지는 엄청 관리했더만 양념 엄청 많이 치고. 근데 사람은 정말 겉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다 자기 좋은 사람인 것처럼 다 마스킹하면 다 이미지 관리하면서 다정한 말투 이런 거 연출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는 사람을 절대 판단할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 피하면은 된, 꼭 이 말씀 드리면은 뭐 안 그런 사람도 있는데요, 이런 댓글 다는 사람도 있어서 내가 노파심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100%라는 건 없어요. 정말 고르고 골랐는데도 그 사람이 나중에 바람피고 통수 칠 수도 있는 거야, 솔직히. 말 맞다나. 다만 확률을 조금 줄여보자. 자기 외모 그렇게 꾸미고 겉으로 보이는 거 관리하는 남자를 안 만나요. 그래서 제가 제일 기피 대상 1호 중에 하나가 그런 류의 남자예요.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이거 뭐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자기 스타일, 외모 굉장히 많이 관리하면서 자기 셀카 같은 걸 특히 많이 찍어 그런 거를 공유하고, 또 자기 차 자랑, 자기 차키 보이게 해서 사진 찍고, 자기 뭐 명품 이런 거, 벨트, 시계, 구두 이런 거 소품 엄청 신경 쓰고, 자기 인맥 자랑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 이런 사람들이랑도 안다, 이런 사람들이랑 논다, 이런 거 자랑하는 사람들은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그런 분들이 다 이상하다, 다 별로다라는 건 아닌데, 그렇게 과시하는 류 중에 되게 껍데기만 그럴싸한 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20대 때 예전에 소개팅을 많이 한창 할 때는 진짜 수십 번을 했었는데, 별로 성과가 없었던 게, 지금도 잘 들으세요. 세상에는 그렇게 겉껍데기만 멀쩡한 사람들은 진짜 많아요. 정말. 그래서 어떤 조건값을 설정해서 나 이 정도 이상만 만날 거야, 소개해줘 하면은 그런 사람들 만나는 거는 정말 어렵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의 삶의 결과 잘 맞냐? 그 사람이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이냐? 괜찮은 사람이냐는 알 수 없어. 이번 유명 유튜버 사건처럼 속빈 강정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이렇게 자기 외모 자랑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을 다시 생각해 봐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여자들도 지나치게 셀카 많이 찍고 막 자랑하고 이런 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만, 여자랑 남자 약간 달라. 여자는 원래 자기 셀카 찍는 걸 좋아해. 그런 사람 많아요, 비율적으로. 그 여자의 특성이에요. 여자는 수다 떠는 것도 좋아하고 자기 막 치장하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원래 많으니까. 근데 남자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여자만큼 자기 겉모습을 꾸미는 사람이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뭐 요즘은 남자들도 화장하고 관리한다고 하지만 좀 정도가 지나친 사람들이 있어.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한테 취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인간적으로 존중하고 인간 대 인간으로 한 인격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한테 너무 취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 나를 더 빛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대상으로 객체화해서 생각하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르시시스트랑 연애해본 사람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처음에만 조금 매력적이고 혹하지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사람들이 속빈 강정이라는 것도 금방 아실 거고, 그리고 점점 여러분이 되게 지쳐가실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여러분을 채워주려고 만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자기 자신이 돋보이는데 이용하려고 만나는 거지 인간 대 인간으로 서로 키워주고 채워주려고 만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 나르시시스트들은요, 온통의 관심사가 다 자기야. 그러니까 남한테 관심을 보이는 것도 결국 자기 자신이 더 돋보이게 하고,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으니까 먼저 관심 갖는 척하는 거지 진짜 이 사람한테 관심이 있고 그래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 외모 꾸미는데 심취한 남자 저는 제일 먼저 거르거든요. 왜냐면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높고 그런 사람은 우리의 인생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믿을만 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면이 좀 병들어 있죠. 결핍이 심하다는 거예요. 특히 젊은 여성분들께, 뭐 저도 젊지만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겉만 번지르르 한 사람은 제발 좀 안 만났으면 좋겠어. 여자들이 생긴 거 좀 반반하고 그러면 막 오빠 너무 멋져요 이러면서 계속 막 들이대 간과 쓸개 다 빼줄 것처럼 구니까 자기 더 이렇게 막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외모의 생김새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생김새거든요.
네, 요즘 사람들은 그래 겉으로 보이는 외모 보고 다 판단하지 이 사람의 영혼의 생김새가 아름다운지 잘생겼는지를 따지지를 않는다니까. 외모의 생김새보단요, 여러분 영혼의 생김새를 더 중요하게 한번 봐보세요. 이번 사건의 그분 같은 경우는 비록 외모는 훈훈하시겠지만 영혼의 생김새가 <laughs> 그렇게 아름다운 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마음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공부 하시면요, 후진 사람 바로 티나요. 그냥 딱 보면 이 사람 수준 어딘지 다 나와, 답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비록 뭐 의사고 판사고 뭐 어디 뭐 비싼 차 타고 다니고 이래도 그냥 가진 게 많고 그냥 축적한 게 많은 거야, 성취한 게 많은 거지. 이 사람 영혼의 수준과 영혼의 생김새가 빨리 보여요. 아닌 사람은 그냥 스르륵 엮이지도 않고 그냥 물과 기름처럼 동동 떠다녀. 이렇게 층이 나뉘어요. 그래서 엮일 일이 없어. 여러분 인생 얼마짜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되게 소중하고 값진 인생이잖아요. 왜 그렇게 하잘것없는 사람들이랑 어울리냐고. 소중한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허비해요. 그럴 만한 가치가 없죠. 그래서 마음 공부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음 공부 하면은 후진 사람은 그냥 바로 <laughs> 보입니다. 후진 사람 금방 보여요. 수준 떨어져서 같이 못 놀아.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는 지위가 높아도 그 영혼의 수준이 너무 저열해서 같이 못 논다니까. 마음 공부에 기본이 된 사람, 내가 당하기 싫은 거 남한테 안 한다. 그거 되는 사람은 가까이 해도 돼. 이게 가장 그 마음 공부의 가장 그 기초적인 단계를 끝낸 사람. 어느 정도 자기 성찰과 인지가 되는 사람이 한 요 정도? 근데 세상에 보면요, 우리 많이 봤잖아요. 많이 겪었잖아. 자기가 당하기 싫은 짓 남한테 많이 하고 사는 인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당하기 싫은 거 남한테 한다는 게 바로 카르마를 짓는 거. 그게 업을 짓는 거예요. 그 사람의 앞날이 어떻겠어. 계속 업을 짓고 있는데 그게 차곡차곡, 지금은 티가 안 나도 차곡차곡 쌓여서 언젠가 빵 터지겠죠. 여러분 그런 사람 곁에 있다가는 같이 날아갑니다. <laughs> 여러분 왜 그런 사람 곁에 있어. 네, 오늘은요, 이런 사람은 거르자, 즉시 걸러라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겉모습의 생김새보다는 영혼의 생김새를 조금 더 보는 그런 안목들을 우리 함께 같이 키워나갔으면 좋겠어요. 그 과정으로 저는 마음 공부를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마음 공부 어떻게 하냐는 질문은 한 100번도 넘게 <laughs> 받은 것 같은데, 그냥 제 채널에 있는 마음 공부 재생 목록에 있는 영상들 그냥 부담 갖지 않고 이렇게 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